자, 지금부터 본문 5번입니다. 자, 시작합시다. Also, 또한 the soil surrounding the mound absorb heat in a hot daytime hours. 아직 안 끝났네요. 뭐가?
흰개미지.
흰개미 집에 대한 내용 설명이 안 끝났어. Also 형광펜. 이거 왜 중요하지?
또한.
또한이라는 게 순서 배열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겠지. 그지? 설명을 할 때 순차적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들어갈 문장, 들어갈 그 뭐죠? 이 문장의 위치라든지 순서 배열 이런 것들이 나올 확률이 있어. 알겠지? 실제 오늘 선생님이 만들어준 거는 기출 문제고요. 한번 풀어보세요. 방금 했던 거, 저번에 4과 그리고 모의고사 수업 다 했으니까. 선생님하고 수업한 내용만 가지고 합니다. 일단 알겠죠? 2020년도 거도 아마 수업을 했을 거예요. 예전에. 됐죠? 자, 시작합니다. 자, surrounding은요.
둘러싼.
이렇게 갈로 그 개미집을 둘러싸고 있는 토양, 흙은 absorb가 흡수하다죠. 동사 표시하시고요. 흡수하다. 뭘 흡수하죠?
열.
열을 흡수합니다. In the hot daytime hour. 뜨거운 낮 시간에 열을 흡수를 해. 어, 놀래라, 씨. 누가 나 진짜 이불 낸 줄 알았어. Therefore, 그러므로 the temperature inside the mound, 그 개미 집 안쪽의 온도는 does not increase greatly and stay relatively cool. 역시 stay 또 나왔지? And 세모쳐라. 크게 오르지 않습니다. 오르긴 오르더라도 크게 안 오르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때는 ly 적어야 돼. 시원함을 유지시킵니다. 맞나요?
네.
됐죠, 여기까지? 단어 모르는 거 없죠? 근데 이제 반대로 at night, 밤에는 아, 사막의 온도가 어떻게 되죠?
사막 1m 40도 아닌가요?
네, 그 정도 이상이 나죠. 그러니까 밤에는 엄청나게 춥고 낮에는 엄청나게 덥고. 근데 견딜만 할 수 있는 이유는 습도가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한 20몇 도가 되는데 막 더운 이유는 습도가 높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근데 걔네들은 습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늘만 있으면 시원해. 그늘만 있으면. 이게 다른 나라 공통점이 좀 그런 게 있어요. 자, 어쨌든 at night. 네?
그 나무에서 수증기가 더 나와서 시원한 거 아니었어요?
어디가요?
나무 그늘에서. 아닌가?
아, 그런 거, 그 간단한 예로요. 그 저기 사막에 사는 사람들 왜 다 뒤집어 쓰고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우리는 생각을 못하잖아. 더운데 어떻게 다 그거 뭐 다 뒤집어 쓰고 있어.
모르겠다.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습도 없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만 가려주면요, 어느 정도 견딜만 해요. 자, 어쨌든 그게 커요. 자, 어쨌든 보세요. 호일을 감싸는 건 아니지. 네가 무슨 통닭이니? 작게. 에, 수비드. <laughs> 수비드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자, 옛날. 아, 수업 왜 이래, 씨.
이거 건우가 일어났어요.
어, 아니, 건우 깨울러. 어, 이제 일어났네. 작게. 자, 밤에는 보세요. When the outside temperature goes down. 바깥의 외기, 그러니까 바깥 온도가 떨어지게 되고 the heat is finally released. 그 열이 마침내 뭐가 되죠? release가 원래 방출하다지. 근데 여기에서는 is released니까 수동태 맞니? 그죠? 방출된다 해야 되겠죠. This process inspired Pearce. 이 과정이 inspired 앞에서 끊으세요. 뭐죠 이거? 영감을 주다. 영감을 불어넣게 됩니다. 됐죠? 근데 이거 왜 중요하다? 오형식이네. Inspire 목적어 to 부정사입니다. 맞죠? 피어스가 디자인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뭘? An innovative climate control system.
혁신적인
혁신적인 기후 조절 시스템을 만들어내도록 영감을 주었다. 끝! 맞죠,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뭐가 끝이지? 개미집.
개미.
개미집.
그 부엌에서 오는
네, 흰개미집.
Insect. 네. 아니다.
자, 봐봐. 공통적인 게 있어. 대칭이 되는데, 근데 얘 지금 섞지는 마. 알겠어? 섞지 마. 자, 이제부터는 뭐에 대한 내용 나온다? Eastgate Center. 됐죠? The Eastgate Center was constructed. 건설되었는데 without 뭐뭐 없이제? Conventional cooling system. 이 conventional이 원래 전통적인이고 관습적인, 맞지? 그럼 여기서는 좋은 걸까 나쁜 걸까? 별로 좋지는 않겠죠. 여기서는 전형적인이야, 그냥. 변함없는 전형적인이야. 근데 전형적인 냉각 시스템 없이제, 이게 중요한 거지.
네.
지금 보통 우리 지금 이거 전부 다 전기를 맹 돌려가지고 하는 거잖아. 효율성이 좀 떨어질 수 있겠지. 그지? 근데 이런 거 없이 만든 거라고. 지어졌다. Construct는 건설하다니까 건설되었다. Instead 대신에 그럼 뭘로 지어졌다? Pearce는 used building material. 이거 building material은 건축 자재죠. 그죠? That부터 괄호 꾸민다.
Can store a large amount of heat. 아주 많은 양의 열. 셀 수 없는 명사니까 amount 적었지, 맞지? 아주 많은 양의 열을 store가 무슨 뜻이지? 저장하다. 저장할 수 있는 건축 재료를 사용합니다. 건축 자재를 사용합니다. The floors, 바닥과 walls, 벽 of the building. 그 빌딩의 바닥과 벽은 이거 나왔었지? absorb, 흡수하다 맞나? 동사입니다. Heat during the day. 낮에 흡수를 하고 뭐처럼 just like the soil of a termite mound. 흰개미 집의 토양처럼. 그리고 the heat is released at night. 밤에 배출이 되거든요. 방출되거든요. 그리고 the wall cool down. 벽이 시원해지고 차가워지겠죠. 그리고 ready to store heat again. 다시 열을 저장할 준비가 되죠. 언제까지? 그 다음날 아침까지. 일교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거지. 밤에 데워졌다가 그 데워진 걸로, 아, 아니지. 낮에 데워졌다가 밤에 식혀졌다가 이게 계속 순환되는 건데 안에 공기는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거죠. 자, the structure of the building also. Also 앞에서 또 끊어내보자. 아직까지 이것도 또 안 끝났죠? 그 빌딩의 구조는 또한 helps 형광펜 칩니다. Keep 형광펜 칩니다. 자, 중간에 뭐가 생략되어 있을까? 뭐 적을 수 있을까?
아그 아, 오, 오. 오 아니야?
허, 이거 봐라. Keep하고 동사 원형이 올 수 있지.
네.
뭐가 생략이라 했어? To 생략이야.
아.
아니, 지금 이거 자, 봐봐. 요 동사 맞거든요. 근데 helps to keep인데 원래 helps keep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필기. 아, 이거 많이 했는데. Help는요 뒤에 to 부정사가 올 수 있거나 to가 생략된 동사 원형이 올 수 있어요. 뭐가 못 오죠? 그래, ing 못 오죠. 그래서 맨날 선생님이 ing 오는 건 딱 하나밖에 없다 그랬는데 그게 뭐지? 아, 내가 언제 저렇게 노래 불렀니? 아니, cannot help ing는 그렇게 안 하잖아. cannot help ing 이거 했잖아. 뭐 cannot help 한숨 쉬었네 방금 건우야?
그 but 동사 원형.
Have no choice but to.
아, 그 뒤는 안
그 안 외울 때 외워야지. Can help ing, can help 동사원형, have no choice but 부정사. 이거는 몇십 번 했으니까 외워야죠. 자, 어쨌든 ing 안 됩니다. 맞죠? 요거 기억하시고요. 요거 한번 볼게요. Help to keep, to 생략. 그래서 얘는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건물의 구조는. 자, 뭘 유지하냐면 the building cool, 목적어, 목적 보어. 이때 cool 뒤에 ly 안 된다. 알겠니? 보어기 때문에 형용사야.
Cool 뒤에 ly
쓸 수 있죠, 왜?
Cool.
에? 왜 안 돼요?
차갑게.
그냥 차갑게.
Cool이란 단어
아, 그 쓰면 돼요. 네.
제가 쓰면 돼요.
네, 쓰면 돼요.
어.
네, 쓰면 돼요.
LY를 붙여요? Y만 붙여요?
LY요. 네, 또 찾아보고 있죠. 아, 찾지 마세요. 그냥 붙이면 돼요. 근데 일단은 keep 뒤에 목적어 뒤에 형용사 ly 붙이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자, 그 건물을 차갑게 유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There are openings near the base of the building and outside air comes into the building through them. 자, 이거 한번 보세요. They are 할 때 그냥 있다 맞나? 그죠? Openings 이거 해석 어떻게 할까? 적으세요. 열린 공간이라고 할게. 근데 얘는 단수야, 복수야? 열린 공간들 하면 해석이 조금 그래도 어색해서 그냥 열린 공간이라 할게. 됐지? Base가 바닥입니다. 건물의 바닥 근처에 열린 공간이 있다. 뭔지 알겠니? 그리고 outside air, 바깥의 공기가 됐니? Comes into, 들어온다. The building through them, 그것을 통해서. 그래서 이 열린 공간을 통해서 오는데 얘가 우리 앞에서 했던 흰개미 집에 뭐하고 닮아 있는지 보세요. 볼게요. This air, 이 공기는 is moved, 이동이 되는데 through the building by a system, automatic fan. 자동, 이때 fan은 그냥 fan이라 그러자. 보통 우리가 이거 선풍기라 그러는데 자동 선풍기는 좀 이상하다, 알겠니? 해설지에도 자동 팬이라고 되어 있다, 알겠어? 그래서 자동 팬 시스템에 의해서 그 빌딩을 통해서 이동이 돼. 이 공기들은 eventually, 마침내 the air, 마침내 the air along with the heat generated by human activity during the day, 낮 동안에 인간의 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heat, 열 맞지? 이때 generate는 원래 발생시키다 해서 나온 거야. 이거 pp라고 꼭 적어라.
됐지? 이 열과 함께 along with가 뭐뭐 함께다. Rise upward, 위쪽으로 상승하죠. 뭘 통해? Through the building's internal open space. 그 빌딩의 내부에 있는 열린 공간을 통해서, 맞지? 이게 꼭 무슨 역할? Chimney 역할. 우리 흰개미에서 chimney 있었잖아. 굴뚝 그거 역할. And is released. 자, 배출되고 방출되는데 through chimney on the roof. 뭐죠? Roof가 지붕에 있는 굴뚝을 통해서 방출된다. 자, 하기 전에 이거 한번 해야겠지? 뭐? 자, rise up인데 얘들아, rise의 3단 변화 시작.
Rise, rose, risen.
뜻을 다시 한번. 무슨 뜻이지?
이런
오르다. 뒤에는 무조건 뭐 나온다? 전치사. 뒤에 만약에 명사 나오면 틀린다. 맞지? 근데 명사 나오는 게 있다. Raise 3단 변화.
올리다. Raise, raised, risen.
얘는 규칙 변화. 뒤에는 뭐가 나오면 전치사 나오면 틀린다. 명사 나와야 된다. 무엇 무엇을 올리다, 모금하다, 기르다도 되죠. 맞지? 양육하다 되죠. 요거 나왔기 때문에 이 단어는 한번 그래서 rises upward인데 raises upward 쓰지 마세요. 이해됐죠? 또 뭐 있냐? 없네. 질문 없으면 또 넘어갑시다. 됐죠?